짜잔. 아니 그거
냈네 가야지 또.
아니 내리라는데?
아, 냈네
내가 아니라? 다리 내리는데? 아, 냠냠.
냠냠. 냠냠.
응, 응. 응. 어, 응. 응. 어. 배 아파. 응. 응. 힘줘. 힘줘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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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? 응. 응 했어? 보인다 보인다 니들.
가자.
출발. 윤수 얼굴 안 보인대.
이제부터.
윤수 어디가? 거기 앉아 할 거야? 앉아. 앉아.
앉아. 그건 앉아.
저기 근데 물이 받아져 있네. 좋네. 방 있다 방. <laughs> 저기 수영장 있다. 수영장 있네. 삐삐? 여기 뭐야? 수영장이네. 여기 맘마 먹는 맘마. 맘마.
뿌이. 뿌이.
<laughs> 밥 내려가는 할머니 같다 근데 살짝. 가자. 아 뒷모습.
일로 와.
좀 쫄았다 쫄았어. 앞이 안 보이지 이러면.
아, 안 보여.
윤슬아 여기 들어가 보자. 어?
아빠 일로 와.
아 무서워. 엄마 안아. 엄마 안을까?
아빠 안을까 그러면?
아 아빠 안을까? 아빠 안아줘. 아빠 안아.
이제 봐봐.
엄마 여기 있는데.
엄마 봐봐. 그럼.
아 왜 저래 저 아빠. 엄마 윤수한테 던져야지.
아, 맥주 말고 맥주.
아. 윤수 뿌이 해줘.
뿌이 해봐, 뿌이.
뿌이.
저기 보고. 뿌이.
다리 봐. 다리. <laughs> 다리 왜 이렇게 귀여워?
오케이.
엄마 안녕 해줘 윤슬이. 안녕. 귀여워 밑에서 보는 거. <laughs> 뒷모습 봐.
간다. 간다. 와! 자, 엄마 내가 갈까?
출발.
출발, 손 출발.
아씨. 윤슬 아빠 봐봐.
아빠 봐봐.
아빠 살려달래.
어쩌라고. <laughs> 웃는데?
아직 빠지는 게 뭔지 몰라서 그럴 것 같은데.
어, 아직 안 빠져봐서.
응.
아이, 신나. 찹찹찹찹. 찹찹.
물 튄다.
물 통.
아빠한테 복수해. 복수해.
윤수도 이렇게 툭 해.
뭘 튀었어?
아빠한테 이렇게 툭 해.
아빠한테.
아빠 툭.
아빠 튀어봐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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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<laughs> 아빠한테 까?
얼굴 대라. 아빠 얼굴 대라.
자.
찹찹찹 해봐. 이렇게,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아, 발차기 안 아, 발차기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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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물 좀 못.
아이, 귀여워. 뭔데 얘는. <laughs> 이상. 아유, 귀여워. <laughs> 토끼 앉아 해봐. 아, 토끼 앉아. 어떡해. <laughs> 던져번호.
와, 귀여워.
아이고, 하트, 하트. 하트, 하트, 하트. 아이, 잘한다. 누구한테 인사해? 짹짹 있어 거기? 짹.
아빠, 아빠,
아빠, 아빠 거기 있어? 어, 벌레 있다, 유슬아.
뭐?
잡을 수 있어? <laughs> 무서워. 얘 니 코 갈 만한 것도 무서우면 어떡해. 맘마 줄게.
아빠, 엄마, 아빠.
그래서 아빠 뭐해? 어. 그게 뭐야?
뭐라고?
<laughs> 뭐야 그게? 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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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우 잘 먹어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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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우와. 앉아. 앉아. 앉아 해봐. 엄마 앉아. 야, 이게 이 차라리.
뿌이.
통통통. 아, 거기 오케이.
우와.
거기 올려. 앉아.
아니, 그 엉덩이 아파.
괜찮아.
괜찮아?
아. 야.
에헤이. 쓰리.
엄마 줘, 엄마 줘.
윤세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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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에헤이. 아니야.
엄마, 엄마.
아니야.
아.
아.
일부러 하지 말라면 더 한다니까. 에이, 진짜.
아.
아, 태. 새끼야, 태.
<laughs>
에이, 진짜.
윤설아 들었지? 엄마 새끼야 이런 거.
새끼 지금. 아! 봐봐, 지금 일부러 얘 들어가니 이제 들어가.
뿌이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이제 아니, 아니, 부위가 또 소리. 봐봐, 이제 들어가, 들어가. 아우, 왜 저래? 이제 들어가, 들어가. 일어서. 이 나빠 왜 저래? 어우, 못생겼어. 아우, 못생겼어. 아, 못생겼어. 가자. 일어서.
<laughs>
가자.
방금 울었잖아 너.
아이삐. 아이삐. 뒤로 조심조심. 옳지. 아이고. 아이고. 괜찮아.
줄까? 이런 뭘 하니?
우와. 뿌이. 그 됐어, 엄마 아빠 뿌이.
뿌이. 뭐 봐봐. 아, 오케이. 자, 이제 뿌이. 뿌이. 뿌이.
뿌이.
물도 줄 거야, 도깨.
왜 기분이 안 좋아? 빠빠. 근데 밥을 그러면.
이거 또 줘. 자.
거기 엄마 찾아봐, 엄마. 엄마 어딨어? 아빠? 아빠 어딨어?
아빠.
아, 아빠 여기 있어?
아, 여기 있어. <laughs>